십이월 이십팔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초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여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아멘. 주여 그러하외다. 예수님의 반복되는 질문은 얼마 전 베드로가 그분을 부인했던 죄를 엄밀히 파고 들어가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정체성을 새롭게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에 걸쳐 거듭한 그때의 부정은 그와 동일한 세 번에 걸친 사랑의 긍정을 통하여 극복됩니다. 이제 베드로는 회복되었습니다. 베드로가 특별히 성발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시고 자비와 은총으로 우리를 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를 다시 당신과 교제하게 하시어 당신을 힘있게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